지난 십오일 농림축산식품부와 에이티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그랜멜리아 호텔과의 협력 사업을 통해 그랜멜리아 호텔에서 한식 홍보 행사 오프닝 세레모니를 실시했습니다. 에이티는 이번 행사를 위해 한국전통음식연구소 네 명의 전문 요리사를 인도네시아로 파견해 현지 셰프들에게 한식 요리 교육을 실시하는 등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한식의 우수성 홍보 및 한식 보급을 위해 호텔 내 한식 메뉴 신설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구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되는 프로모션 기간 동안 그랜멜리아 호텔 카페 그란비아에서 한식 에피타이저, 메인 요리, 디저트 등 서른여덟 가지 메뉴를 현지 셰프들이 직접 만들어 고객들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배추김치, 백김치, 나박김치를 첫날 가리켰고, 두 번 날은 각 음식에 오늘 여기 나온 음식의 소스를 가리켰고, 세 번째는 잡채를 가리켰고, 네 번째는 떡볶이를 가리켰고, 불고기, 떡갈비, 네, 각색 전을 다 가리켰어요. 근데 이분들이 본인들이 완벽하게 자신 있게 배운 셰프들이 그 음식을 내, 내게 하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에이티는 그랜멜리아 호텔에서 각종 현지 미디어들을 초청해 한식을 홍보하고 행사 기간 중 Children Cooking Class를 열어 파전과 같은 간단한 한식 수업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십오일 저녁 그랜멜리아 호텔에서 주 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 한인회장 등 주요 한인 인사와 현지 각국 대사, 언론, 그리고 오피니언 리더 등 각 분야의 다양한 인사들을 초청해 한식 프로모션 오프닝 세레모니를 거행하고 한식 메뉴를 선보였습니다.
여기서 한 가르친 거는 한 오륙십 가지 되는데 오늘 한 그 중에서 사십 가지를 조리사들과 함께 만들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맛을 보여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어, 이 음식을 잘 배운 것을 더 맛있게 해서 어, 자카르타에서 한국 음식을 많은 분들이 즐겨서 음식으로 인해서 어, 인도네시아와 한국이 더 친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성복 에이티 자카르타 지사장은 해외 특급 호텔의 한식 메뉴가 확산되면서 한식에 대한 인지도가 더욱 높아지고 있다면서 인도네시아의 특급 호텔에서도 한식 메뉴가 정착돼 한식의 식재료 수출 증대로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Ini basically kita belajar dari mereka. Ini dat, mereka tuh datang dari institut dari Korea. Belum pernah belajar makan ini benar-benar tradisional sekali. Sebelumnya belum pernah ada yang kayak begini. Hanya yang general aja kayak bulgogi. Makanan Korea bagus, dia banyak makanan-makanan sehat, terutama banyak-banyak makanan yang fresh. Itu bagus untuk kesehatan.
에이티 자카르타는 작년에도 인도네시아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에서 한식 프로모션을 진행했으며 열다섯 가지 한식 메뉴들이 현재까지 정식 메뉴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통해 한식이 인도네시아에서 널리 알려질 수 있기를 기대하며 지금까지 현장에서 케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